이미지 원본 보기, 매일경제 스타투데이 양소영 기자, 짠내투어 빅뱅 승리가 자신의 인생을 반성했다. 18일 방송된 TVN 예능 프로그램 짠내투어에서는 중국 샤먼으로 여행을 떠난 박명수, 박나래, 정준영, 허경환, 조세호, 빅뱅 승리, 구구단 세정의 모습이 그려졌다. 설계자로 나선 승리는 멤버들에게 이날 양해 부탁드린다. 샤먼의 압구정, 가로수길이라 판매가가 높다. 커피도 한 잔에 5,000원이 넘어간다. 고 말했다. 정준영은 여기가 비싸구나. 승리 씨가 5,000원이 비싸다고 하는 건 처음 본다. 고 말했다. 그러자 승리는 승츠비 투어를 설계하면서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내가 살아온 인생을 반성했다. 고 고백했다. 그는 이 금액으로 행복할 수 있는데 여태껏 썼던 금액들은 도대체 뭐지 싶었다. 비싼 금액을 쓰고 행복을 느끼지 못한 적도 많다. 고 털어놨다. 계속해서 소소한 것들로 행복함을 느낄 수 있는데 여태껏 해왔던 씀씀이나 지출 방식들에 대해 조금 더 돌이켜보고 반성하게 되고 다양한 생각이 들었다. 고 밝혔다. SK yb1842@mk.co.kr 재생 버튼 매일경제 설정하면 시원한 경품 이와르르 재생 버튼 뉴스 이상의 무궁무진한 프리미엄 읽을거리 재생 버튼 아나운서가 직접 읽어주는 오늘의 주요 뉴스 매일경제.